오늘의 말씀 에스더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러한 일이 있은 지 얼마 뒤에 아하수에로 왕은 분노가 가라앉자 와스디 왕후가 생각나고 왕후가 저지른 일과 그리고 그것 때문에 자기가 조서까지 내린 일이 마음에 걸렸다. 왕을 받드는 젊은이들이 이것을 알고 왕에게 말하였다. 임금님을 모실 아립답고 젊은 처녀들을 찾아보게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임금님께서 다스리시는 각 지방의 관리를 임명하시고 아리따고 젊은 처녀들을 뽑아서 도성 수산으로 데려오게 하시고 후궁에 불러다가 궁녀를 돌보는 내시 헤개에게 맡기시고 그들이 몸을 가꿀 화장품을 내리십시오. 그리하신 뒤에 임금님 마음에 드는 처녀를 와스디 대신에 왕후로 삼으심이 좋을 듯합니다. 왕은 그 제안이 마음에 들어서 그대로 하였다. 그때 도성 수산에는 모르드개라고 하는 유다 남자가 있었다. 그는 베냐민 지파 사람으로서 아버지는 야일이고 할아버지는 시므이고 증조부는 기스이다. 그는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그의 백성을 포로로 끌고 나왔을 때 함께 잡혀온 사람이다. 모르드개에는 하닷사라고 하는 사촌 누이 동생이 있었다. 이름을 에스더라고도 하는데 일찍 부모를 여였으므로 모르드개가 데려다가 길렀다. 에스더는 몸매도 아름답고 얼굴도 예뻤다. 에스더가 부모를 여의었을 때 모르드개가 그를 딸로 삼았다. 왕이 내린 명령과 조서가 공포되니 관리들은 처녀를 많이 뽑아서 도성 수산으로 보내고 헤개가 그들을 맡아 돌보았다. 에스더도 뽑혀서 왕궁으로 들어가 궁녀를 맡아보는 헤개에게로 갔다. 헤개는 에스더를 좋게 보고 남다른 대우를 하며 곧바로 에스더에게 화장품과 특별한 음식을 주었다. 또 궁궐에서 시녀 일곱 명을 골라 에스더의 시중을 들게 하고 에스더를 시녀들과 함께 후궁에서 가장 좋은 자리로 옮겨서 그곳에서 지내게 하였다. 에스더는 자기의 민족과 혈통을 밝히지 않았다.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그런 것은 밝히지 말라고 단단히 일러두었기 때문이다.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잘 지내는지 또 에스더가 어떻게 될지를 알려고 날마다 후궁 근처를 왔다 갔다 하였다.
사람들의 선택의 기준은 일반적으로 눈에 보기 좋은 것, 냄새가 좋은 것, 품질이 좋은 것, 뭐 이런 좋아 보이는 것들입니다. 여기서 부자들은 품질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는 더 보기 좋고 값이 비싼 것을 선호합니다. 보통의 서민이라면 적당한 가격에 품질 좋은 물건을 선호할 것이고, 가난한 이들은 다른 조건보다는 가격에 중심을 두고 물건을 고르게 됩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젊은 층을 중심으로 평범한 사람들도 값이 비싼 명품을 선호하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물건의 실용성보다는 자신을 과시하는 용도에 더 무게를 두기 때문입니다. 왕후 와스디를 폐위시키고 시간이 지나면서 아하수에로 왕의 분노는 가라앉았습니다. 그러면서 정상적인 판단을 하게 된 왕은 왕후에게 한 일이 지나쳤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변의 신하들은 이 일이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일 왕후가 복위한다면 그를 폐위하도록 조언했던 이들은 처벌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판단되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들은 왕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들의 안전을 위해서 다시 한번 왕의 시선을 돌리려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에게 아리따운 처녀로 새롭게 왕후를 삼도록 권합니다. 그들이 왕에게 제시하는 왕후의 기준은 마치 돈 많은 이들이 명품을 고르는 것과 같은 기준입니다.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왕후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이 완전히 외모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고 왕이 좋게 보는 처녀를 선택하라는 말이긴 하지만 그들이 제시하는 기준이 한 나라의 왕비로서 기품과 지혜를 겸비한 이를 선택하라고 요청하는 것과는 동떨어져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일련의 사건들을 통해서 아하수에로 왕의 곁에 바른 신하들보다는 왕의 비위를 맞추며 자기 자리를 보존하려는 이들로만 가득 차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으로 유다 백성과 아하수에로 왕을 위해 신하 중에 모르드개가 있게 하셨고 모르드개를 통해 에스더가 왕후의 후보로 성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왕후는 보기 좋은 장식품 혹은 명품처럼 지니고 다니면서 자랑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왕에게 왕후는 개인적으로는 아내이며 한 나라의 여성들에게는 모델이 되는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이런 기준을 잊고 있는 아하수에로 왕과 그의 신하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선하신 계획을 위해 합당한 에스더를 준비시키셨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을 선택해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배우자를 선택하고 직원을 선택하며 때로는 동역자도 선택해야 합니다. 이때 우리가 선택하는 기준이 마치 명품을 고르는 기준과 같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언제나 겉모습만이 아닌 가장 합당한 이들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하신 사람을 속히 만나고 분별할 수 있는 안목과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올바른 사람을 선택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